육모 직전이네요. 엄청 중요하죠. 수능이랑 6월 모의고사랑 9월 모의고사는 다른 시험과 다르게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란 동일한 기관에서 출제를 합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대비도 제대로 해야 돼, 사실은. 그래서 육모 직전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을 정리할 텐데 예전에도 얘기했는데 너무 중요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것만 지켜도 15점 이상이 자기가 원래 받을 점수에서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엄청나게 중요한 건데 문제풀이 순서야. 문풀 순서. 어떤 과목에서 중요하냐? 다른 과목은 크게 안 중요한데 국어와 영어는 그냥 시험의 성패를 판가름할 정도로 너무나 중요해. 일단 국어는 어떻게 순서를 가져가야 되느냐. 원래 자기만의 순서가 있으면 어떤 방식이든지 좋아. 근데 지금 시점에서 사실 대부분 학생들이 실전 연습을 많이 안 해봤어. 그래서 자기만의 방법이 없을 가능성이 있잖아. 그러면은 대부분의 학생들, 90% 이상의 학생들은 이걸 따르면 좋아. 일단 첫 번째가 독서론을 풀어. 가장 첫 번째 문제 있지? 세 문제 나오는 거. 이게 제일 쉽단 말이야. 원칙은 쉬운 문제부터 최대한 풀고 마지막에 어려운 문제를 푼다. 그래서 시간이 부족했을 때 어차피 틀릴 어려운 문제는 그냥 버린다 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취하는 거야. 얘는 시간 배분을 2에서 3분으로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선택 과목이야. 언어와 매체, 화법과 작문 둘 중 하나지. 선택 과목을 푼다. 이게 그나마 문학 독서보다 낫습니다. 얘는 12분에서 15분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의외로 이제 학생들이 독서를 어려워하니까 대부분 학생들은 문학을 다 풀고 독서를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해도 되지만 독서 중에서 여러분이 넘겨보다가 굉장히 쉬워 보이고 만만해 보이는 지문 하나가 있단 말이야. 독서 쉬운 지문 하나를 먼저 푼다. 독서는 쉬운 지문의 경우 문학 전체보다 훨씬 쉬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얘는 대체로 7분에서 10분 사이로 배분을 한다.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문학이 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려운 독서를 하게 되겠습니다. 시간 배분을 드리면은 문학은 25에서 30분, 그 다음에 나머지 독서는 23에서 28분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일단 표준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벗어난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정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영어잖아. 영어가 진짜 이게 만만치 않은 과목인 게 시간 어택이 되게 심하고 문제별 난이도가 너무 들쑥날쑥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일단 듣기가 먼저 나오잖아. 듣기는 순서대로 해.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자기가 듣기가 어느 정도 된다라는 보통의 학생들 경우에는 듣기 문제를 풀면서 도표 문제에 해당되는 문제를 같이 풀어주면 좋아. 안 해도 괜찮나요? 안 해도 괜찮긴 한데 할 수 있다면 이걸 하는 게 좋은데 몇 번이냐면은 25번, 27번, 28번. 얘는 그냥 도표랑 그림이랑 선택지를 1대1로 비교해보면 되는 거라서 뇌를 빼고 뇌 없이 풀 수 있는 문제라서 딱 좋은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역시 영어도 독해 들어가잖아. 어떻게 하냐면은 쉬운 문제부터 풀어야 돼. 왜냐면 어려운 문제는 어차피 틀릴 가능성이 있는데 맨 처음에 놨다가 시간 낭비가 굉장히 될 수가 있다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미뤄야 돼. 쉬운 파트가 뭐냐면은 일단 18번에서 20번 사이가 쉬워. 근데 18번에서 20번 다음에 21번 이렇게 있잖아. 21번 문제가 엄청나게 어려운 경우가 많아. 그래서 18번에서 20번 푼 다음에 어디로 넘어가냐면은 25에서 29번, 그 다음에 43에서 45번, 그 다음에 의외로 학생들이 모르는 게 35번 문제도 쉬운 문제에 속한다. 여기까지 먼저 푸는 거야. 그 다음에 어려운 문제들이거든. 어려운 문제는 역시 순서대로 풀면 된다. 요게 영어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실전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주로 이제 학생들이 조금 안타깝지만 실수를 하는 게 작년 6월 모의고사를 반드시 풀어봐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왜냐면은 이런 경우랑 비슷하지. 내신 공부를 할 때 내가 중간고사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작년 중간고사를 풀어보는 것과 유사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수능과 모의고사는 조금 달라. 그래서 작년 6월을 꼭 풀어볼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최상위권의 경우 하면 좋아. 작년 6월을 풀어보든지 올해 사설 실모를 풀어보든지 작년에 나왔던 수능이나 교육청을 풀어보든지 어떤 것이든 자기가 안 풀어본 문제를 풀어보면 좋아. 최상위권 의대권의 경우에는 시험 직전에 3일에서 일주일 동안 뭘 하냐면은 하루에 1일에 국어 모의고사 2회, 수학 모의고사 2회를 하면 절대 실수를 안 하고 피지컬이 극도로 상승해서 최상위권 의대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최상위권 학생들, 의대급 학생들이야. 나머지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딱 이것만 해. 수능에서는 가장 중요한 과목이 국어랑 수학이거든. 그래서 이거 두 개만 연습을 하는데 간단하게 어떻게 하냐면 딱 정해줄게. 일단 국어는 한 지문만 하는 거야. 한 지문을 자기가 문제를 풀어봐. 시간도 재고 괜찮다 하면은 끝나. 그날의 공부가. 근데 한 지문을 다 풀었는데 뭔가 내가 제대로 못 푼 것 같다라는 느낌, 많이 틀린다는 느낌이 들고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느낌이 들면 한 지문을 또 추가로 풀어봐. 그래서 기분이 좋아하면 끝나는 거야. 안 되면 또 한 지문을 풀어보는 식으로 해서 마지막에 내가 완전하게 잘했다, 완벽하게 잘했다라는 주관적인 느낌을 받고 가는 게 중요해. 이게 왜냐면은 자신감의 근원이 되거든. 수학도 마찬가지야. 특히 잘하거나 못한 학생들이 아니라 이런 일반적인 학생들이야. 어떻게 하냐면은 어려운 3점, 쉬운 4점짜리 문제 있잖아. 얘네 문제를 어려운 3점은 2개, 쉬운 4점 2개 해가지고 얘 네 문제를 한 세트로 하는 거야. 그래서 얘도 똑같이 네 문제를 풀었는데 내가 안 풀어본 문제야. 실전 모의고사, N제, 수능 특강, 작년 기출 뭐 상관없어. 어떤 문제든 이렇게 딱 구해서 한 세트로 풀었는데 내가 다 맞고 완벽하게 푼 것 같다 하면은 멈추는 거고, 아니면 다시 한 세트를 추가해서 마지막까지 자신감을 얻는 방식으로 가라. 이게 실전 연습의 핵심이다. 특히 6월 모의고사 같이 아직 준비가 덜 되었을 때 이렇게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학생들이 진짜 안타깝게도 잘못하고 있는 건데 막판 정리 있잖아. 여러분이 어디에 능숙한 사람들이냐면은 내신 시험에 능숙한 사람들이야. 그거는 막판 정리가 중요해. 암기사항이 중요하잖아. 근데 수능형 시험이잖아. 육모는 수능형 시험이잖아. 얘는 막판 정리가 별 필요가 없고 오히려 해가 돼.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현재 6월 모의고사 대비해서 모르는 공식이나 개념을 공부한다는 건 절대 금물이야. 이게 하더라도 체화가 안 되고 시간만 잡아먹잖아. 불안만 가중돼.
근데 어설프게 알면은 헷갈리면서 오답이 나와. 시간 낭비만 되는 거야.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수능형 시험에서는 마지막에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과목 그리고 자신 있는 부분을 더 틀리지 않도록 훑어주기만 하면 된다. 딱 그 장르, 그 부분만 딱 훑어주고 지나가면 돼요. 막판 정리는. 자, 그 다음에 4번. 특히 시험 전날은 카페인 섭취를 아예 하지 마라. 아무리 못해도 점심 이후에는 하면 안 된다. 카페인 섭취가 사실 여러분의 수면 질을 굉장히 떨어뜨려. 그래서 잠에 못 드는 사람도 있어, 이것 때문에. 특히 시험 전날에 잠을 더 못 들어. 근데 잠에 잘 들더라도 수면 질이 떨어져. 원래 6시간 자고 100%로 잤으면 600의 에너지가 생겨야 되는데 똑같이 6시간 잤는데 한 60%밖에 못 잔단 말이야. 항상 만성 피로를 달고 다니지. 이거는 시험 당일날 굉장히 큰 문제점을 초래하겠지. 절대 금물이다. 그 다음에 이제 당일날 가서 할 일. 당일날은 공부를 굳이 하지 마라. 왜냐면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자기가 모르는 게 생기고 자기가 불안한 게 생겨. 그래서 불안증이 가속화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공부는 하지 마라. 차라리 그냥 가볍게 들어가. 근데 첫 시간인 국어 시험에서 예열을 하는데 예열하는 방법 알려드렸지? 독서 지문 아무 지문이나 들고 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문풀은 안 할 거야. 문제 풀어봤자 여러분 자신감만 박살나고 이상해져. 어떤 것만 할 거냐면은 어차피 내가 국어 제시문을 처음 읽을 때 압도적으로 내 뇌와 눈이 빨려 들어가는, 지문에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아야 되거든. 그거를 연습하는 거야. 일단 첫 번째 문단은 딱 한 지문 들고 가서 요약을 해. 실제로 연습장에다가 조금 빠른 속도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 뇌와 눈과 손이 전체적으로 그 감각이 지문을 엄청나게 뜯어가지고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 그런 활동이 되거든. 그래서 여기서 딱 준비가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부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때부터는 연습장에 요약하지 말고 그 문단 자체, 지문 자체에서 밑줄이나 표시를 하면서 여전히 집중을 유지한 상태로 그 글을 뇌 속으로 빨아들여라. 그 다음에 세 번째 문단에서는 필기나 밑줄 표시를 최소화하고 눈으로만 읽어서 내가 눈으로만 읽었을 때도 지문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고 국어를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완벽한 대비가 됩니다. 이상 5가지 원칙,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예요. 제 제자들에도. 이것만 지키면 여러분이 평소에 봤던 것에 15점 이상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모두 잘 보시기 바랍니다.